자, 이 마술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술은 일곱 개로 하는 겁니다. 일곱 개와 그리고 여러분들이 초급에서 했던 클래식 팜을 이용해서 하는 건데요. 대부분 thumb palm을 이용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는데 thumb palm 같은 경우는 이 다섯 개를 사용하기 힘들기 때문에 저는 클래식 팜을 사용합니다. 왜냐하면 자유롭게 쓸 수 있기 때문에요. 이거를 꼭 숙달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이 마술을 배우시기 바랍니다. 자, 간단합니다. 오른손에 클래식 팜을 해주시고요. 클래식, 클래식 팜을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그리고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왼쪽부터 가는 겁니다. 왼쪽. 왼손에, 에, 자, 하나, 둘, 세 개라고 하면서 여기서 클래식 팜에 있던 것들을 떨어뜨려 주는 겁니다. 하나, 둘, 마지막에 같이 떨어뜨려 주는 겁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동전을 떨어뜨려서. <laughs> 자, 자, 하나, 둘, 자, 마지막에 떨어뜨렸을 때 같이 떨어뜨려 주는 거고요. 그리고 하나, 둘, 세 개는 그냥 이렇게 잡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여줘도 되고요. 안 보여줘도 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때 오른손에 클래식 팜 그 위치에 이 동전을 잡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물어보는 거죠. 여기 몇 개가 있죠? 세 개요. 여기 몇 개가 있죠? 세 개요. 그러면서 클래식 팜을 잡고요. 뭐, 나 아니면 이런 제스처를 취해준 후에 떨어뜨려 주는 거죠. 그러면 관객이 봤을 때는 동전이 이동한 것처럼 보이게 되는 거죠.
오.
자, 그리고 하나, 둘, 셋, 네 개라는 걸 보여주면서 마지막 동전을 떨어뜨릴 때 같이 떨어뜨려 주는 겁니다.
음.
이것도 자연스럽게 떨어뜨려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 두 개. 여기 몇 개가 있죠? 그러면 네 개가 있죠. 어, 네 개요. 여기 몇 개가 있죠? 하면은 두 개요 라고 하면서 이렇게 보여줘도 되고요. 그러면서 지금 저처럼 클래식 팜 위치에 있어야 됩니다. 자, 이런 제스처를 취해주면서 또 떨어뜨려 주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 있던 오른쪽에 있는 동전이 왼쪽으로 이동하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에 여기 다섯 개가 이동했을 때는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관객 손을 빌려야 되는 겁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라고 얘기하면서 관객에게 손을 달라고 하는 거죠. 잠깐 손 좀 주시겠어요? 네. 이렇게 하면서 동전을 막 흐트러뜨려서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이쪽 손으로 일직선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가지런히. 왜냐면은요, 관객이 손으로 이렇게 개수를 셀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바로 주먹을 쥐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클래식 팜이나 혹은 thumb palm 혹은 뭐 프렌치 드랍 이런 것들을 이용하는 거죠. 자, 동전 하나를 잘 잡고요. 잘 보세요 하면서 저는 이쪽 손에 있는 클래식 팜을 했으니까 이쪽 손에 있는 거를 주머니나 혹은 바닥에 떨어뜨립니다. 떨어뜨리면서 관객에게 시선을 이쪽에 돌리는 거죠. 불어보세요 이러면 관객이 이쪽을 보겠죠. 그때 뒤쪽에 주머니 이렇게 해서 주머니에 넣어주는 거죠. 그리고 나서 하면서 살살살 비벼주면서 사라졌고요.
손 한번 펴보시겠어요? 하면서 펼치면은요, 이렇게 개수를 세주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다섯 개, 여섯 개. 이렇게 이동하는 거를, 네, 참 반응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해주시는 거예요. 이 마술의 중요한 거는 뭐냐면요, 클래식 팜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떨어뜨릴 때 소리가 최대한 나지 않아야 된다는 거. 이렇게. 이거는 여러분들이 클래식 팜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에요. 연출 영상 보시면은요, 여러분들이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클래식 팜을 연습하신 후에, 숙달하신 후에 이 마술을 연습하시기 바랍니다.